네, 누가 주인이고 누가 손님인지 헷갈리는 시간.
뭐야?
손태진의 트로트 라디오. 오늘 1, 2부는 손태진 삼촌이 아니라 저희 둘이 진행합니다. 저는 어린이가 아닌지 3년째 돼가는 권도훈이고요.
저는 어린이가 아닌 지 5달째 되는 중1 가수 빈예서입니다.
그리고 저는 어린이 아닌지 너무 오래된 가수 손태진입니다.
<laughs>
우리 상암 가든 스튜디오 오늘 진짜 가득 채워주셨는데 다시 한번 우리 어린이날을 기념해서 우리 모두 밖에 있는 분들 소리 질러! 아, 지금 유튜브로도 정말 많이 함께하고 있는데 우리 문자 몇 개 좀 나누죠. 우리 광고 나가는 사이에 혹시 예서양 문자 보내셨나요? 우리 7226님께서.
네, 저는 빈예서 학생이 다니는 학교 선생님이에요. 급식실에서 예서를 볼 때마다 밥 많이 먹으라고 합니다. 건강하기 바라며 우리 예서 항상 응원합니다. 누구시지?
그러니까 이게 문자 보내신 거 아니에요?
안 보냈어요.
진짜? 근데 그냥 이렇게 듣고 이렇게 다양한 분들이 이렇게 또 뭐 듣고 계셔 주십니다.
네.
그래도 응원의 한마디 부탁드릴게요. 우리 아니 예서양께서 선생님께 한마디. 누구신지 모르겠지만
<laughs> 울어서, 저 방송 지금 보고 계셔주셔서 너무 감사드리고요. 학교 가면 꼭 말씀해 주세요. <laughs>
그러니까 아니 예수 근데 밥 많이 먹어요?
네, 저 급식, 저희 학교가 급식이 또 맛있게 나오기로 유명해가지고 맛있게 나와서 저는 많이 먹습니다.
급식실. 네. 아니 그래서 그런지 볼 때마다 키가 계속 쑥쑥 자라는 것 같아요.
네. 감사합니다.
아니 오늘 많이 어린이날 기념해서 우리 도훈군하고 예서군 꼭 예서양 <laughs> 꼭 먹고 싶은 거 있어요?
꼭 먹고 싶은 거,
저는 뭐 어머니가 주시면 다 열심히 먹습니다. 아, 근데 그게 문제인 게, 제가 먹으면 키로 안 가고 좀 옆으로 가가지고 지금 투턱 지금 지우느라고 아침부터 메이크업을 하고 왔습니다.
아. <laughs> 네. <laughs> 메이크업이 뭐 필요 있나요? 그냥 지금 피부가 너무 좋은데.
아, 감사합니다. <laughs> 피부 이게 화장일 수도 있습니다.
<laughs> 우리 문자 하나만 읽어주세요. 예서양. 김경주님.
네, 도훈군, 예서양 덕분에 우리는 유쾌함을 느끼는데 주인인 듯 주인이 아닌 듯 태진님은 땀 삐질삐질 나실 듯해요.
에, 진짜 이게 그래도 저 또한 두 분이 너무 잘해주고 있지만 약간 긴장하는 그런 모습도 있어서 제가 사이사이에 언제 들어가야 될지 저도 약간 좀 살짝 살짝 걱정되는 바람에 좀 괜찮죠? 지금 많이 풀렸죠, 긴장이?
네.
아, 네, 괜찮습니다.
네.
알겠습니다. 그러면 진행해 주세요. 자, 오, 뭐야?
아, 네.
네.
저희가 어린이가 아닌 지 조금 오래돼서 자꾸 까먹는데 오늘 5월 5일입니다.
네.
어린이날입니다.
아, 그런가요?
예. 네, 그렇습니다.
그래서 뭔가를 좀 준비했군요.
네, 그렇습니다. 이름하여 손태진이 어린이를 알아?
<laughs> 네, 지금부터 우리 태진 삼촌이 어린이를 얼마나 아는지 간단한 퀴즈 풀어볼 건데요.
와.
몸풀기입니다. 20곡이 아니고 5곡에.
아, 5곡에. 근데 제가 푸는 거라고 어린이를 알아 하니까 진짜 왠지 모르는 것 같아서 조금 찔리기도 하고.
네, 네.
여기 국민학교 손 들어봐요, 우리. <laughs> 다 고개 숙이지 마시고요. 예, 저는 국민학교 1학년까지만 그랬는데. 자, 그러면 뭔가요? 제가 푸는 건가요? 5곡의 퀴즈?
네, 저희가 문제를 내고 태진 삼촌이 5번만 물어볼 수 있습니다. 네, 자, 문제 주세요.
아,
네, 시대별로 달라진 어린이날 선물에 관한 문제인데요.
네.
자, 태진 삼촌이 태어난 80년대엔 축구공이나 야구 글러브, 컴퓨터 같은 게 좀 인기가 많았었고.
네, 저랑 도훈 오빠가 태어난 2010년대에는 스마트폰이 최고 인기 있는 어린이날 선물이었습니다.
그렇죠.
그런데 그 전에 2009년에 한 설문조사에선 어린이날 최고 선물로 삐리리가 꼽히기도 했는데요. 과연 무엇일까요?
와, 잠깐만. 2009년에 어린이날 인기 선물로 꼽힌 삐리리. 질문 5개만 할 수 있다는 거죠?
네, 맞습니다.
맞습니다.
자, 우선 그러면 스마트폰처럼 이제 전자제품인가요?
네. 아닙니다.
아니에요.
네.
아, 큰일 났다.
하나.
그러면 우리 예서양 도훈 군도 이걸 갖고 있어요?
저는 없습니다.
저도요.
예.
없어? 전자제품인데 이게 없고? 아니, 그러니까 전자제품이 아니잖아요.
네.
근데 또 갖고 있지 않고.
네, 맞아요.
도훈 예서는 없어.
예, 없습니다.
근데 왜 갖고 싶은 거지? 그러면 이거 백화점에서 팔아요?
아니요. 안 팔아요.
오,
2개 남았어요, 벌써.
2개 남았어요. 뭘 했다고 난 진짜 모르겠는데. 잠깐만. 뭐지? 그러면 전자제품도 아니고 도훈 예서는 없어요. 근데 백화점에서도 안 팔아. 근데 이게 2009년에 어린이날 인기 선물로 꼽혔다. 그러면 자, 이거 몸풀기라고 빨리 빨리 가죠. 모르겠는데 어떻게 해요, 내가. 그러면 어른들도 좋아해요?
좋아할 수도 있고 안 좋아할 수도 있어요. 1개 남았어요.
한 개 남았어요? 그러면 세 글자예요?
그런 것도 있어요.
그런 것도 있어.
자, 여기까지였는데.
네, 자, 이제 다 끝났고요.
네.
그래서 정답은
떠오르시는 거.
떠오르는 거.
아무거나 한번 신중하게.
아니, 이거 뭐지? 진짜. 잠깐만. 강아지? 반려견? 반려동물? 반려동물.
네, 아, 표정이 지금 하신 건가요?
네. 네, 한 거예요.
정답은 반려견이 맞습니다.
오, 진짜? 와, 대박. 와, 진짜 반려동물.
맞습니다. <laughs>
와, 아니 그러면 만약에 예서양도 뭐 반려동물을 키우고 싶다. 그럼 뭘 키우고 싶으세요?
저는 막 강아지나 이런 거는 옛날에 저 진짜 어렸을 때 한번 키워보고 제가 5학년 때인가 6학년 때 거북이를 키웠었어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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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와.
네. 그래가지고 네.
도훈 군도
저는 뭐 마린모 키웠었는데요.
마리모.
<laughs> 그거 말고는 좀 키우고 싶은 게 있다 하면 고양이가 좀 키우고 싶네요.
없어요? 네. 고양이가 키우고 싶.
네.
아, 그랬구나. 2009년 어린이날 최고의 인기 선물로는 반려동물이 맞았다고 합니다. 우리 노래 듣고 와서 본격적인 진짜 퀴즈 간다고 하는데 오늘 어렵네요. 빈예서의 활짝 피어나를 들을까 하는데 여러분 박수가 필요합니다. 우리 가든 스튜디오 함께 해주고 계시고 지금 온라인 유튜브 생중계도 되고 있으니까 여러분 많이 찾아와 주세요. 박수로 청해 드릴게요.
내 가슴에 내 인생에 사랑의 꽃씨를 뿌려준 사람, 햇살처럼 포근하게 나를 비춰주네요. 말하지 않아도 알아요. 표현 못해도 알아요. 진심 어린 당신 사랑을 피어나 피어나 사랑꽃이 활짝 피어납니다. 내 가슴에 내 인생에 사랑의 꽃씨를 뿌려준 사람, 단비처럼 촉촉하게 내 가슴을 적셔주네요. 말하지 않아도 알아요. 표현 못해도 알아요. 진심 어린 당신 사랑을. 피어나 피어나 사랑꽃이 활짝 피어납니다. 피어나 피어나 사랑꽃이 활짝 피어납니다. 활짝 피어납니다.
아,
와, 네. 빈예서의 활짝 피어나였습니다. 어우.
자, 우리 바로 이제 진짜 퀴즈 가야 되는데요. 뭐죠?
네, 손태진 삼촌과 청취자분들도 같이 푸십니다.
네.
문자 보내주세요. 문자 번호 샵 8001번, 짧은 건 50원, 긴 건 100원, 스마트 라디오 미니는 <laughs> 무료입니다. 정답자 10분 추첨해서 손트라 랜덤 선물 쏠게요.
네.
네, 저희 둘이 잠깐 대화를 나눕니다. 들어보면 요즘 초등학생들이 쓰는 줄임말이 등장하는데요.
허허.
네, 그 줄임말이 무엇인지 맞히는 것입니다.
알겠습니다.
도훈 오빠, 이거 봐. 트로트를 좋아하는 어린이 톡방에 누가 나한테 반모하자는데 어떡할까?
그래? 아, 반모 어떠심? 아니, 뭐 나쁠 거 없잖아. 그냥 하자고 해.
자, 반모. 반모. 반모를 요청해서 반모를 해준다? 이거 뭐지?
네, 바로 그겁니다. 방금 초등학생 대화에 나온 반모하자, 반모 어떠냐 해서 반모하다는 무엇일까요?
오, 아!
네.
오, 나 알았어.
어이구.
네. <laughs> 아, 알겠습니다.
하지만 보기를 드려야죠. 같이 1번. 자, 같이 두부 반모만 먹자.
2번, 우리 같은 반인 것 같으니 반모임 하자.
3번. 우리 편하게 반말로 대화하자.
오, 정답 아시는 분들은 샵 8001번으로 짧은 건 50원, 긴 건 100원, 스마트 라디오 미니는 무료입니다. 우리 정답자 10분 추첨해서 손트라 랜덤 선물 쏠게요. 우리 정답 기다리는 동안 방금 또 나온 권도훈의 신곡 라이브로 듣습니다. 진짜 권도훈? 박수!
아 도영 아니고 아 도현 아니고 동윤도 아니고 도훈. 비슷한 이름 중에 하나라지만 진짜는 딱 하나 권도훈. 아 샤널 아니고 아 구띠 아니고 가짜가 판을 치는 세상이야. 진짜를 원한다면 나를 찾아 권도훈 기억해줘요. 하이폰 아니고 삼생 아니고 여기요 배달에 만족하나요? 진짜를 원한다면 나를 찾아 권도훈 진또배기야. 아 도영 아니고 아 도현 아니고 동윤도 아니고 도훈. 비슷한 이름 중에 하나라지만 진짜는 딱 하나 권도훈. 너나 아니고 아 주용필 아니고 가짜가 판을 치는 세상이야. 진짜를 원한다면 나를 찾아 권도훈 기억해줘요. 나이스 아니고 아디도스 아니고 여기요 배달에 만족하나요? 진짜를 원한다면 나를 찾아 권도훈 진또배기야. 아 도영 아니고 아 도현 아니고 동윤도 아니고 도훈. 비슷한 이름 중에 하나라지만 진짜는 딱 하나 권도훈. 아 도영 아니고 아 도현 아니고 동윤도 아니고 도훈. 비슷한 이름 중에 하나라지만 진짜는 딱 하나 권도훈. 진짜는 딱 하나 권도훈.
오늘 손트라 어린이날 특집 퀴즈 정답은 3번 우리 편하게 반말로 대화하자가 정답이었습니다. 아, 오늘 1, 2부 빛내주신 두 분 감사 인사 부탁드리며 지금까지
빈예서
권도훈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